자, 여러분들 오늘은 진망한 모드 좀비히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유저가 되게 없더라고 보니까. 조미도 없고 좀제도 없고. 아니 이런데도 현질을 해 님들? 이런데도? 아니, 봇이 절반이야. 아, 절반 이상이다. 게다가 지금 풀방은 잠수방밖에 없고, 그것도 풀방이 아니야 심지어. 이 게임 현질할 이유가 도무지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봇이랑 하려고 지르는 게 아닌 이상 이거 아무리 봐도 나 현질 안 하길 잘한 것 같다. 근데 예전에는 이제 좀클이 인기가 없어가지고 현질할까 생각을 했었거든. 이거 뭐예요? 처음 보는데. 아니 좀제처럼 뭐가 나온 거야? 이제 조미도? 뭔지 모르겠네. 이거 봐봐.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나한테? 아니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게임이. 옛날에 그 좀비효로는 어디 간겨? 아 이게 뭐 좀폭 같은 건가? 아니 게임 되게 이상해졌다. 원래 안 이랬는데. 이젠 피지컬로 인간을 못 잡으니까 이런 게 생기는 건가? 아, 근데 무게 밸런스가 선 넘긴 했어 진짜. 이런 거라도 나와야지 뭐. 이제 가만히 못 있게 하는구나 인간들을. 이런 무조건 사냥을 나가야겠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원래 조미는 다 사냥인데. 어우야 이거 많이 아픈데? 뚝배기 깨줘 임마? 아 근데 라이칸 재밌다. 난 솔직히 좀클 이런 무기들보다 초월이 재밌긴 해. 빡사람 가자. 뭐야 더 안돼? 까비. 피 없을 텐데. 아 회복 기능도 있구나. 야 좀이 많이 바뀌었네? 간만에서 그런가? 뚝배기. 어 뭐야 몸샷 데미지랑 뚝배기 데미지랑 똑같은데? 잠시만. 나이스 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는 좀이 질게만 하면 괜찮은 것 같은데 밸런스 맞춰서. 근데 무게가 너무 미쳐가지고 유입이 없을 수밖에 없다니까. 누가 이런 게임에 지금 현질을 합니까 도대체. 유저도 없는데.
아, 유저가 많고 뭐 게임이 돌아가면은 조미 좀제도 뭐 어느 정도 지를 순 있겠지만 지금은 아니잖아. 어, 데미지 제대로 들어갔는데 이거? 어, 야, 확살 한번 갈까? 뭐야, 확살 갔잖아 슈발. 이거 먹으면 어떡해? 아, 다 죽어 무슨. 야, 근데 어찌저찌 버틸만 하긴 하다. 아, 잠시만, 이거 좀 아픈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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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씨발 아파. 아, 버틸만 한 줄 알았는데 존나 아픈데? 뭐야. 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구나. 왜 망게임이고 유저가 없는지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밸런스 말이 안 돼요. 메런은 그래도 한 명은 충분히 노릴만 하네. 완전히 태물무기가 된 줄 알았는데. 야, 근데 어떻게 메런이 태물무기가 되냐 진짜. 이거 처음 나올 때만 해도 비모드 세 방이면 뒤졌거든요 좀비가. 이게 또 태물이 되네. 아니, 데미지 좋은 발샷이야 그냥. 이제는 자동 충전되는 발샷 그런 느낌이야. 옛날에 메런 쓰면 무조건 금지였는데 맞죠? 요즘 좀비는 <laughs> 보 때려잡아야 돼 현질에서. 이게 맞냐고. 근데 이렇게 유저가 없는데도 왜 무기를 안 뿌릴까 운영진은. 무과금 유입이라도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없어가지고. 경매에도 아직 안 풀린 무기들이 많잖아. 홀소나 마창은 풀려야 된다고 보는데 난. 이거 명당에 못 있어. 사냥해야 돼. 간만에 다크나이트나 한번 쓰자 님들. 야, 나 이거 도색은 맘에 드는데 뭐야, 은신 안 보여. 쓸 기회가 없어. 좀클만 하다 보니까 점점 내절로 가는 것 같아 좀비 모드가. 이러니까 사람들이 죄다 좀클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난 이렇게나 유저가 없을 줄 몰랐어. 그러니까 없어도 뭐 적당히 없겠지 생각을 했는데 방 하나 있을까 말까. 그것도 풀방이 아니야. 심각하죠?
이제 이렇게 보시랑 해야 된다는 소리야, 현질하고도. 나는 현질을 안 해서 다행인 거지. 현질 했으면 피눈물 나겠는데 나? <laughs> 아니 이렇게 씨발 보시랑 하는데 어떻게 과금을 합니까? 이 미친 게임. 이제 회복 스킬까지 써줘야 되네. 야, 점점 알피지가 다 돼가고 있어. 아, 데미지 좋은데? 뚝배기만 돌면 극락이다. 에임 좋으면 충분히 킬할만한데? 아직 다크나이트. 근데 물론 이거 공방에서 쓰면은 러윙한테 따여가지고 쓰지도 못할 거야. 지금은 봇이 많아서 쓰고 있는 거지 봇 없으면 못 써요 이거. 마지막 판은 영웅 플레이 한 판 하고 끝내야겠다. 아, 이거 오래 못할 것 같아 님들. 정신 으질으질하네. 가보자. 좀비 사냥 가보자. 여기는 근데 금지할 필요가 있나? 어차피 봇이 더 많은데. 아니, 맞잖아. 봇이 많아서 굳이 뭐 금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예 그냥 잠수를 해버리네. 준비가 되니까. 이거 솔직히 에픽만 있으면 생존은 무리 없긴 해. 그러니까 에픽 쓰는 맛은 있는데 이 쓰는 맛을 즐기려고 굳이 과금을 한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여러분들 농담하는 게 아니고 진짜 방이 없어서 하는 얘기예요. 제가 그나마 라운드 좀 남고 유저 있는 방으로 온 건데 이게 여기 다섯 명 정도밖에 없거든? 유저가? 아이고, 확산 한번 가야지 이럴 때는. 나는 컨텀 때부터 이제 좀이랑 좀젯은 못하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앞으로는 얼마나 더 미쳐질까 카스가 님들.